창세기 오십 장에는 아버지 야곱의 죽음과 또 그의 아들이었던 요셉의 죽음에 관한 이야기가 기록되면서 창세기가 마무리되어져 있습니다. 먼저 그 야곱의 죽음을 맞이하는 요셉의 이야기가 좀 길게 기록이 되어지는데요. 요셉이 슬퍼하죠. 슬퍼하고 이집트의 그 의원들에게 아버지의 좀 장례를 맡깁니다. 이게 그러니까 이집트의 장례 방식으로 아버지를, 그러니까 소위 이렇게 미라로 만드는 그 방식으로 이제 장례, 그러니까 아버지의 몸을 뭐라 그러죠? 그러니까 처리하는 과정들이 기록되어 있는데, 이제 보통 이집트에서 이 역할을 감당했던 건 제사장들이라고 해요. 근데 제사장에게 맡기지 않고 의원에게 맡겼다라고 기록되는 부분에 있어서 이거를 학자들은 신앙적인 이유 때문에 이렇게 제사장이 아니라 의원들에게 맡겼다라고 이제 해석을 합니다. 뭐 그것이 큰 의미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여기서 좀 중요한 것은 그 이집트에 장사하는 방식으로 일단 아버지를, 어, 아버지의 시신을 지금 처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 그런데 실제로 그게 필요했던 이유에 대해서는 뭐 여러 가지 어, 이유들이 있겠지만 어, 바로 이어지는 절에 보게 되면 그렇게 하는 데만 사십 일이 걸렸고요. 그리고 이 애도하는, 총 애도하는 기간이 백, 그러니까 칠십 일이 걸렸습니다. 그러니까 이 칠십 일 안에 아, 이렇게 그, 어, 뭐라 그러죠? 그 처리하는 과정에 걸렸던 그 사십 일이 포함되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그 아버지를 애도하는 그 시간이 칠십 일에서 짧게는 칠십 일에서 길면, 어, 이제 뭐, 뭐 백, 백 일이 넘어가는 시간 동안 계속 이 장례의 시간들이 흘러갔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걸로만 끝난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곡하는 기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 이제 요셉이 바로에게 이야기를 해서 아버지를 다시 그 고향이었던 그 가나안 땅에다가 장사 지내고 오겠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그렇게 허락을 좀 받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장례는 단순히 그 요셉 가정의 장례로 끝난 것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이집트 온 나라의 그 국장과 같이 이루어지고 있는 장면을 보게 되는 것이죠. 바로의 모든 신하와 또 바로의 궁의 원로들과 애굽 땅의 모든 원로와 요셉의 온 집과 그의 형제들과 그의 아버지 집에 그와 함께 올, 아, 아버지 집에 그와 함께 올라가고 그들의 어린 아이들과 양떼와 소만 고센 땅에 남겼, 남겼으며 라고 이야기를 하면, 그러니까 뭐 아이들을 어떻게 돌봤는지는 모르지만 아이들을 제외하고 모든 사람들뿐만이 아니라 바로의 궁에 있었던 그 중요한 중직자들은 전부 다 지금 함께 장례를 치르기 위해서 이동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그 무리와 병거와 기병들이 함께 갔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군대의 모습을 좀 이루면서 이 장례가 지금 좀 진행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음, 그렇게 해서 지금 어, 가나안 땅에 이르고 난 이후에는 아, 이번에는 이제 이스라엘의 장례법에 따라서 또 슬퍼하는 기간이 흘러갑니다. 그러니까 칠 일이라고 하는 동안 아, 그곳에서 또 아버지를 위해서 애곡했다고 하는 것은 아, 이집트에서는 이집트의 방식으로 또 가나안 땅에서는 그 이스라엘 민족들의 방식으로 아버지를 장례 아, 치르고 있는 것이죠. 어, 그리고 아버지의 유언에 따라서 이 아들들이 어, 아버지를 그 어, 뭐죠? 막벨라 밭굴에 지금 장사를 지냈다라고 하는 기록이 이제 나옵니다. 그리고 십사 절에 요셉이 장사를 마친 후에 다시 애굽으로 돌아오게 되어지죠. 자, 이렇게 아버지의 장례를 마치고 나니까 한 가지 문제가 좀 발생을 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요셉의 형제들에게 갑자기 두려움이 찾아오기 시작한 거예요. 이제 아버지가 계시지 아니하니 요셉이 어, 우리들에게 어, 그간에 그가 쌓여왔던 어떤 어, 그러니까 우리가 잘못했던 일에 대해서 요셉이 우리, 우리에게 어, 보복하면 어떡하나? 그러니까 우리가 그에게 행했던 모든 악을 다 우리에게 갚으려고 하면 어떻게 될까라고 하는 이 두려움이 형제들에게 찾아온 겁니다. 아, 그래서 어, 요셉에게 말을 전하는데, 그러니까 말을 전했다라고 하는 건 뭐냐면 직접 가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요셉을 보기조차도 두려워했다는 것으로 이제 해석이 좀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요셉을 찾아가는 것조차도 어려워하고 무서워해서 사람을 보내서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이렇게 얘기한 것을 좀 기억해 달라. 음, 근데 그 이야기를 어, 들었을 때 요셉이 참 슬퍼합니다. 아, 그리고 요셉이 슬퍼했다는 이야기를 아마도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용기를 내서 그 다음에는 이제 요셉을 직접 찾아오는 장면으로 이어지고 있는데, 친히 찾아와서 다시 요셉의 소위 얘기하면 이제 긍휼을 좀 구하죠. 우리 죄를 좀 이제 용서해 달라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요셉이 오히려 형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이야기하면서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대신하겠습니까? 다시 얘기하면 내가 어떻게 뭐 심판할 수 있는 자가 되겠습니까? 뭐 이런 이야기로 해석될 수 있겠죠. 내가 어, 당신들의 악에 대해서 하나님의 역할을 할 수는 없습니다. 어, 오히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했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셔서 어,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셨으니 걱정하지 마십시오 라는 이야기를 어, 합니다. 그리고 오히려 그들을 이제 위로, 두려워하고 있는 형제들을 위로하고 있는 장면이 기록되고 있죠. 이 장면이 어, 창세기를 마치는 과정 가운데 있어서 가장 소위 얘기하면 이제 명장면처럼 이제 보여지는 장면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창세기가 보여주고자 하는, 혹은 성경이 우리에게 보, 보여주고자 하는 어떤 기본적인 그, 어, 이야기를 어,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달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생각이 좀 들어옵니다. 그 이야기는 뭐 잠시 뒤에 좀 나누기로 하고요. 어, 이 일이 있고 난 이후에 이번에는 이제 요셉의 죽음에 관한 이야기가 이제 등장이 되어집니다. 어, 그의 아버지의 가족과 함께 애굽에서 백십 세를 살았다라는 기록과 어, 마찬가지로 또 얼마나 이제 자녀들을 두었는가라고 하는 이야기. 그 다음에 이제 임종을 앞두고서 요셉도 어, 그 유언을 좀 남기죠. 어, 유언을 남기고 그리고 백십 세에 죽어, 죽었, 죽고 난 이후에 아버지와 마찬가지로 어, 그렇게 이, 그러니까 이집트의 장례 방식에 따라서 입관된 내용으로 창세기는 이제 마치게 되어집니다. 어, 창세기 전체를 살펴보면서 여전히 강력하게 좀, 어, 계속, 어, 그러니까 소위 가장 강력한 여러 모티브들이 등장하지만 가장 마-, 강력한 모티브는 역시나 약속이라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창세기의 키는 하나님의 약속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떠한 약속을, 어, 우리 인간들에게, 소위 그 족장들을 통해서 우리 인간들에게 주셨는가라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이 굉장히 중요한, 어, 위치를 차지하고 있고요. 또 그것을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러면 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이 무엇이냐, 그 이 약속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들의 모습은 어떠해야 하는가라고 하는 것을 창세기는 계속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음, 임종시에 이제 가나안 땅으로 가겠다, 아, 임종시에 나를 가나안 땅으로, 어, 내 죽음 이후에도 옮기라고 하는 이 모든 이 과정들은, 아, 그러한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살아왔던 그 요셉의, 어, 모습의 일면을 보여주는 것이지만, 요셉의 삶 전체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어떠한 삶을 살고 있는가를 가장 좀 명확하게 볼 수, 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마찬가지로 어, 오늘 이제 본문 가운데서 부각되어지는 한 가지는 무엇이냐면 두려움이라고 하는 주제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 약속이라고 하는, 약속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다는 것과 이 두려움이라고 하는 주제는 참 어울리지 않는 두 가지 주제이지만, 그러나 항상 병행해서 함께 동행하고 있는 주제라고 하는 것도 좀 생각해 볼 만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두렵게 하는 것은 무엇인가라고 하는 건데요. 우리는 왜 두려워하며 무엇을 두려워하는가라고 하는 것인데, 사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을 넘어서서 우리가 하나님을 어, 그러니까 왜곡해서 이해하기 때문에 두려움이 찾아오게 되는 경우들에 대해서 오늘 본문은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뭐냐면 세상이 이야기하는 질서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세상의 어, 틀이 존재하죠. 이거를 우리는 합리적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합리적인 방식으로 우리가 서로 이해할 수 있는 방식이고, 또 세상이 굴러가고 있는 어떤 질서 속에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우리 수준에서 이야기되어지는 것이 합리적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합리적인 사고의 틀 속에서 생각했을 때 우리에게 마땅히 찾아오게 되는 두려움들이 존재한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이 본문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어, 악을 악으로 갚는다는 것은 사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 있어서 그렇게 불합리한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악을 악으로 갚는 것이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어, 보이지 않게 우리 안에 존재하고 있는 세상의 질서라고 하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단지 우리는 악을 악으로 갚는다고 이야기를 안 할 뿐이죠. 그러니까 악을 악으로 갚습니다. 그러나 어떻게 이 악을 악처럼 갚지 아니하고 나이스하게 갚을 것인가에 대한 것이 우리 안에 합의가 되어 있을 뿐이라고 하는 것을 좀 기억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예요. 뭐냐면 우리는 손해를 배상받는 방식으로 살아갑니다. 그것이 물리적인 손해일 뿐만이 아니라 감정적인 손해에 있어서도 우리는 그렇게 합니다. 내가 뭔가 물리적인 손해를 받으면 그 물리적인 손해에 대해서 보상을 받거나 배상을 받아야 합니다. 감정적으로 누군가가 나의 감정을 건드리게 되면 우리는 똑같은 방식으로 그에게 상처를 주거나 아니면 내가 상처받은 이 마음을 어떤 방식으로든지 보상을 받기를 원하는 것이, 이게 바로 악을 악으로 갚는 방식으로 살아가는 합리적이라고 이야기되어지는 우리의 사고의 틀이라고 하는 것이죠. 한번 솔직하게 이야기를 해보시죠. 그냥 우리가 성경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렇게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의 이야기로 이 지금 현재 요셉과 형제들의 스토리를 한번 생각을 해본다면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누구의 친구인가라고 하는 질문에서 출발을 하는데요. 이 요셉의 형제들의 그러니까 친구라면, 그러니까 요셉의 형제들이 우리의 친구, 내 친구라면 우리는 아마 이렇게 이야기할 겁니다. 어, 막 형제들이 이제 걱정하는 거죠. 야, 뭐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요셉이 우리에게 해코지를 하면 어떡하지? 우리가 이때까지 요셉에게 잘못한 게 너무 많은데 이제 요셉이 우리에게 아, 그거를 다 보복하려고 들면 어떡하지? 라는 이제 걱정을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 형제들의 친구라면 이렇게 얘기하겠죠. 야, 아무리 네가 아무리 잘못했다고 하더라도 그래도 형제인데 요셉이 그렇게 하면 안 되지. 그리고 아버지가 하신 말씀이 있는데 요셉이 그런 방식으로 하면 안 될 거야. 그래도 형제인데 아, 라고 하는 어떤 방식으로 대화가 진행되는 것이 굉장히 자연스러워 보입니다. 근데 입장을 바꿔놓고 만약에 우리가 요셉의 친구라면 요셉에게 뭐라고 얘기했을까요? 아, 야, 형제들 용서해야지. 그게 맞아라고 이야기를 했을까요? 오히려 요셉에게 우리는 부추기는 역할을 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야, 요셉 참지 마. 네가 왜 참아야 되는데? 네가 뭐하러 참어? 언제까지 너는 그렇게 참고 찌질하게 살아갈 거야? 저들의 잘못을 분명하게 알려줘야 돼. 그들이 뭘 잘못했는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알려주는 방식으로 해야지. 안 그러면 저들은 똑같은 잘못을 또 할 수도 있어. 그러니까 넌 이번, 이번 기회에 저들의 잘못을 뿌리 뽑아야 돼 라는 방식으로 요셉에게 이야기 안 했겠는가라고 하는 것이죠. 어, 우리는 요셉의 형제들에게 정의를 실현한다라고 하는 어떤 명분 아래서 손해를 보상받는 방식으로 무언가를 진행할 때 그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합리적인 기준 속에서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사고를 갖고 있었던 요셉의 형제들, 그들의 사고의 틀 속에서는 이런 두려움이 찾아오는 것이 마땅한 것이죠. 어, 소위 합리적인 두려움이 찾아온 것이고요. 우리의 삶 속에서도 이러한 합리적인 두려움이 우리 삶에 찾아오는 것이 어색한 일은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의 씨름은 무엇이냐면 우리의 삶 속에서 이렇게 찾아오는 두려움을 어떻게 넘어설 수 있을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이죠. 첫 번째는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나를 보호하시겠다라고 하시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는 방식으로 살아가는 것이 가장 중요한 문제일 겁니다. 그러니까 그 어떤 것도 어, 나를 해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 심지어는 내가 죄를 지었다라고 하더라도 여전히 나를 보호하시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는 방식으로 살아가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겁니다. 그런데 어, 두 번째가 더 중요하다고 여겨지는데요. 그러나 그러나 내 앞에 나의 잘못 때문이던 아니면 내가 선한데도 불구하고 누군가가 나에게 악을 행해서 어, 온 것이 온 것이라고 할지라도 어쨌든 내 앞에 어떤 악이 펼쳐지더라도 이 악을 선으로 바꾸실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더 중요한 것을 오늘 본문을 보여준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하나님은 나를 보호하실 것이 너무나 분명합니다. 그러니 내 앞에 어떤 이유에서라도 악이 펼쳐지게 될 때에 그 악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태도는 무엇이냐면 이 악을 선으로 바꾸실 하나님을 신뢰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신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신뢰 근거는 여전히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 있기 때문에 그 약속의 근거에서 내 앞에 어떠한 일이 펼쳐져도 이 악을 선으로 바꾸시며 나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을 어, 성취하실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방식으로 살아갈 것에 관한 이야기가 오늘 어, 오십 장 가운데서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하나 더 우리가 고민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이러한 하나님의 약속에 담겨있는 굉장히 중요한 원리를 알려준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왜 악을 악으로 갚지 아니하시고 악을 선으로 대하시는가라고 하는 것에 질문을 한번 던져봐야 하는 것이죠. 어, 죄를 심판으로 대하시는 것은 어떻게 보면 악을 악으로 갚는 것처럼 느껴지는 방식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죄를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죄를 심판이 아닌 구원으로 어, 뒤바꾸시는 일을 하신 것이죠. 그러니까 악을 악으로 갚는 세상의 질서 속에서 이 악을 악으로 갚는다라고 하는 것, 죄에 대한 심판을 하시는 것이 오히려 의로운 일이고 그게 공의입니다. 어, 하나님의 세상의 질서를 어, 따라가시는 방식이 아닌 것을 선택하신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하심은 세상의 질서를 뛰어넘는 방식으로 우리를 다루신다라고 하는 것을 믿어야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왜냐하면 악을 선으로 대할 때에야 비로소 생명이 살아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의 질서라고 하는 것은 악을 악으로 갚는 방식이라고 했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선택하신 하나님의 일하심의 방식은 악을 악으로 갚지 아니하고 악을 선으로 대하시는 방식인 것이죠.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그리스도로서, 예수님께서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셔서 그리스도로서의 역할을 감당하실 때에 예수님께서 보이셨던 태도도 바로 악을 악으로 대하시는 방식이 아니라 악을 선으로 대하시는 방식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가 어, 그가 받으신, 그러니까 그가 이러한 악에 대하여서 선으로 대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어, 받, 우리가 행한 이 죄악을 그는 선으로 대하셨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들어온 것은 무엇이냐면 생명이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요구되어지는 것도 이와 동일한 방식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십일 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선으로 악을 이길 것인가 라고 하는 것에 있어서의 모델을 요셉은 오늘 이 오십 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믿음으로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악으로 악을 갚는 세상의 질서를 넘어설 용기가 우리에게 있음을 나타내는 것이고, 그것이 우리에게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으로 세상이 주는 합리적인 두려움을 넘어서는 것이 필요한 것이죠. 그 삶을 살아내는 삶이 우리에게는 좀 필요합니다. 아, 그런데 이, 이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 그러니까 악을 악으로 갚지 아니하고 악에게 지지 않고 선으로 악을 이기는 이 삶을 살아가야 되는 유일한 이유는 무엇이냐면, 그 방식으로 우리가 살아갈 때에, 우리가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오히려 선으로 그 악을 이기려고 할 때에, 그때에 비로소 생명이 흘러나가게 되어지고 생명을 살리는 일이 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알지는 못해도 우리가 그렇게 행할 때에 우리가 아는 범위를 넘어서서 그 어느 곳에선가 생명은 살아나게 될 것이 너무나 분명하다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요셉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전히 우리 앞에는 악한 상황들이 펼쳐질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그 악한 상황은 내가 범했던 악 때문일 수도 있고요. 또 내가 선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세상이 나를 어찌 흔들어 놓기 위해서 내 앞에 펼쳐놓는 악일 수도 있습니다. 어떠한 악이 내 앞에 펼쳐지든지 간에 이 악을 악으로 갚는 방식, 다시 얘기하면 세상의 질서를 따라가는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질서를 따라가는 방식을 취함을 통하여서 선을 악으로 능히 이기고, 그렇게 선을 악으로 선으로 악을 이김으로 말미암아 생명을 살리는 삶을 살아내는 오늘이 되기를 축원합니다.